쌀국수 부장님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예?
방구석 세계여행으로 쌀국수 함 부탁드립니다.
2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쌀국수를 해달라는 댓글을 단 호러기님이 있어 저희 불만해결위원회가 방구석에서 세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쌀국수 이거 무진장 쉽습니다. 먼저 쌀국수 면이 필요합니다. 쌀국수는 얇은 쌀국수용 면이나 팟타이용으로 두껍게 나온 것도 있으니 마음에 드는 걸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1인분 기준 마른 상태로 5, 60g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쌀국수 면은 뒷면 조리법에 따라 미리 물을 부어 면을 부드럽게 불려 놓으시거나 뒷면에 나온 조리법에 따라 50% 정도만 익도록 삶아 두셔도 됩니다. 다음 재료로는 기름기가 많은 부위인 소고기 양지나 차돌배기를 준비해줍니다. 하지만 그런 건 너무 비싸니까 저희는 기름기 많은 대패 삼겹살을 200g 준비해줍니다. 그러고 쌀국수에 들어있는 큼지막한 건더기 느낌이 나게 썰어줍니다. 냉동 대패 삼겹살의 경우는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양파는 보통 옆면을 썰어 사용했지만 오늘은 옆을 살짝 돌려 양파 뿌리가 있는 부분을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라면 이렇게 태국 음식점에서 볼 법한 양파 모양이 나옵니다. 인자 팬이나 냄비에 대패 삼겹살을 올려주고 여러 겹 뭉쳐있다면 한 장 한 장 잘 풀어줍니다. 여기에 소금과 후추를 아주 소량만 뿌려 밑간을 살짝 해줍니다. 대패 삼겹살이 서서히 익으면서 기름을 뱉어내면 대파를 대충 썰어서 한 줌 가득 넣어줍니다. 그러고 대파와 삼겹살을 같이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이때 대파는 많으면 많을수록 맛이 좋습니다. 삼겹살을 너무 많이 익어보면 기름에 튀기듯이 딱딱해지니 야들야들하게 익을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야들야들.
이제 느억맘이라는 피시 소스를 넣으면 좋지만 집에 그딴 거 없으니 멸치액젓 한 스푼을 빈 공간에 싹 뿌려줍니다. 만약 멸치액젓이 없다면 다른 액젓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러고 진간장 한 스푼도 빈 공간에 싹 뿌려 짭짜리하게 간을 해줍니다. 기름에 넣은 양념을 튀기듯이 한번 끓여주다가 삼겹살과 다같이 섞어줍니다.
섞어 섞어.
이라면 벌써부터 베트남에 온 듯한 향이 온 집안에 가득 찰 겁니다. 인자 물 종이컵 2컵 플러스 반컵을 부어주고 이런 팔각이 있다면 한두 개 넣으면 좋지만 그딴 거 없으니까 생략합니다.
콸콸콸.
여기에 다진 마늘을 반 스푼 넣고 설탕도 반 스푼 넣어주고 소고기 다시다나 치킨 스톡은 3분의 1스푼 넣어줍니다. 그러고 건더기로 숙주 한 줌과 썰어놓은 양파 한 줌, 물에 불려놓은 쌀국수를 넣고 쌀국수와 넣은 야채가 살짝만 익을 때까지 2, 3분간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마지막으로 살짝 국물 맛을 보고 짜다면 물을 추가하거나 싱겁다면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그릇에 쌀국수 면부터 담아주고 위로 건더기를 다 부어줍니다. 지하 깊숙이 박혀있는 제 주식 같은 고기는 있어 보이게 위쪽으로 끄집어 올려주고 쌀국수에 양파 초절임을 넣으면 맛이 좋지만 저희는 이미 양파를 넣었기에 식초만 반 스푼 눌러줍니다. 마지막으로 고수 형님을 올려주면 좋지만 집에 잘생긴 사람은 없으니까 대충 파의 초록한 부분을 올려서 마무리해줍니다. 온 집안이 베트남에 온 것처럼 특유의 냄새가 진동을 하고 저렴한 재료를 사용하여 만든 쌀국수가 간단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국물 먼저 한 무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국물이 진한 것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건 마 밖에서 사먹는 것보다 훨씬 맛이 좋습니다. 여기에 매운 소스인 스리라차 소스도 뿌려 먹으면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세한 레시피는 영상 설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맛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